방송인 박나래가 주사 이모로 불리는 여성 A씨로부터 수액 주사 등 불법으로 의심되는 의료행위를 받았다는 의혹이 제기된 가운데 복지부는 구체적인 사실관계를 파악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앞서 디스패치는 박나래가 의료기관이 아닌 오피스텔과 차량, 해외 촬영지 등에서 A씨에게 링거 주사를 맞고 항우울제 등 전문 의약품을 처방전 없이 전달받았다고 보도했습니다. 디스패치는 일반 가정집으로 보이는 곳에서 박나래가 링거 주사를 맞는 모습도 함께 공개했는데요. 주사 이모는 수액 등의 의약품을 불법으로 주사하는 등 불법 의료행위자를 가리키는 말로, 박나래 측은 불법 의료행위 의혹에 대해 면허가 있는 의사에게서 영양제를 맞은 것이라며 반박했습니다. A씨도 지난 7일 자신의 SNS에 의사 가운을 입은 사진과 함께 12년에서 13년 전 내몽고를 오가며 공부했고, 내몽고 포강의과대학에서 내외국인 최초로 최연소 교수까지 역임했다고 주장했는데요. 이런 A씨의 주장에 대해 공정한 사회를 바라는 의사들의 모임 공의모는 성명을 내고, A씨가 교수 역임을 했다고 주장한 내몽고 포강의과대학이라는 의과대학은 존재하지 않았다며 확인 결과 중국의 의대 인증단체 자료에 포강의과대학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이 때문에 A씨의 의사 신분 여부를 별도 확인해야 한다고도 말했는데요. 대한의사협회도 8일 입장문을 내고 의료법상 이번 사건의 행위는 의료인이 행하는 적법한 진료와 다른 불법 시술일 뿐이라면서 불법 행위가 확인된 당사자는 물론 유통에 가담한 공급책에 대해서도 철저한 수사와 처벌이 이루어져야 할 것이라고 촉구했습니다. 이에 대해 감독기관인 보건복지부는 구체적인 사실관계가 파악되어야 정확한 판단이 가능할 것이라면서 원칙적으로는 위법 행위를 한 사람이 처벌 대상이 되지만 의료법 위반임을 인지하고도 적극적으로 요청하는 등 가담 여부에 따라 환자 본인도 관련 법리에 따라 처벌 대상이 될 가능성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8일 채널A는 김성근 대한의사협회 대변인의 말을 인용해 국내 의사면허 소지자가 모두 가입한 협회 내부 DB를 조사한 결과 A씨는 국내 의사면허 소지자가 아니라고 보도했는데요. 현행 의료법은 의료인이 의료기관 안에서만 의료행위를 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무자격자라면 의료법상 무면허 의료행위로 5년 이하의 징역이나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한편 박나래는 8일 모든 방송활동 중단을 선언했는데요. 자신의 SNS를 통해 11월 초 가족처럼 지내던 매니저 두 분이 갑작스레 퇴사했고 최근까지 당사자들과 얘기할 기회가 주어지지 않아 서로 오해가 쌓이게 됐다며 어제서야 전 매니저와 대면할 수 있었고 저희 사이의 오해와 불신들을 풀 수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모든 것이 제 불찰이라고 생각하고 깊이 반성하고 있다며 그동안 저를 믿고 응원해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머리 숙여 깊이 사과드린다고 덧붙였습니다.